이게 그래도 잘 쓴 글인가 못 쓴 글인가 확인하는 건 내가 욕 많이 먹을 거 알고 있지만 예, 백 퍼센트 감각으로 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입니다. 아, 요새 우리 풍형이 또 혼자 라이브 하면서 질문도 많이 받고 하시는데 그 중에 이제 선별해가지고
이게 이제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특히 이제 또 제가 아는 지인, 지망생들한테 또 물어봐가지고
이 방법이 진짜 좋은 것 같은 게, 저도 강연을 요새 본의 아니게 여러 군데 다니게 되는데 제가 준비했던 내용보다 질문이 들어왔을 때 어?
네, 많이 궁금한 게 좀 다르죠.
이게 훨씬 궁금하겠다 싶은 것들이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좋은 기획인 것 같습니다.
예, 요거 좀 잘 되면 나중에 제가 커뮤니티에 글 올려가지고 질문 쫙 받아서 이렇게 해볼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질문은 뭐죠?
질문이 이거 그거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글을 쓰고 나서 퇴고할 때 이제 주력으로 봐야 될 건 뭔가 이런 거였어요. 그리고 지금 쓴 글이 잘 쓴 글인지 못 쓴 글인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걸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아하, 아, 중요한 질문이죠.
예.
아마 둘이 생각이 다를 것 같은데.
완전 다르지. 나는 이제 무엇을 중점으로 고쳐야 하는가에서는 아 이게 기술적인 부분이 있고 감각적인 부분이 갈려요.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길어 이야기가. 그래서 되게 짧고 굵게 얘기하자면 일단 오타, 비문, 그리고 문장의 어색함을 체크를 해요.
음.
그리고 나서 전개에 내가 원하는 게 담겼는가를 봐요. 이제 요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재미가 있나 없나는 감각으로 그냥 이제 어느 정도 확인을 하는 거죠.
아.
아, 여기 이 부분이 좀 지루하지 않게 잘 읽혔네? 이런 거. 그래서 지금 그 퇴고를 하고 있는 내 상태도 중요해. 내가 막 아파 힘들어 그러면은 제대로 된 퇴고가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내 상태까지 확인을 해가지고 퇴고를 하고, 이게 그래도 잘 쓴 글인가 못 쓴 글인가 확인하는 건 내가 욕 많이 먹을 거 알고 있지만 예, 백 퍼센트 감각으로 봅니다.
아, 감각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하도 이 일을 반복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재밌는 글이 결국 날 재밌게 해주는 글이 다른 사람들도 재밌게 해주겠거니 하고 믿고 어, 나한테 재밌어 그러면 타인에게도 재밌겠거니 하고 넘어가는 거야.
어.
약간 이런 방식이죠. 물론 기술적인 부분 몇 가지 보긴 하는데 <laughs> 아니 근데 대부분, 대부분 이성 작가들은 이렇게 할 거?
약간 무슨 무협, 무협지 나오는 고수처럼 비감으로 이렇게.
아니 대부분 이성 작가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 저는 퇴고를 한다라고 하면은 조사.
조사?
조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뭐뭐의, 뭐뭐에, 뭐뭐를, 을, 저는 이거를 봐요.
아 이걸 본다? 그걸 본다고?
왜냐면 그게 틀리면은 문장의 목적에 맞지 않는 문장이 되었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네.
뜻이 명확하게 전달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오류를 이제 수정하는 거네.
예, 저는 그러니까 퇴고라기보다는 문장을 쓰고 한번 보긴 하거든요.
네.
이렇게 봐서 이제 고칠 때는 보통 조사만 고쳐요.
네. 어.
그게 있고, 또 하나 있다면은 사실은 지금 에피소드를 내가 구성했어.
네.
그러면 이 에피소드가 갖는 의미랑 이 에피소드에서 주고 싶은 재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게 이 지금 내 회차에 담겨있지 않으면 이게 잘못된 거죠, 사실은.
이거는 어 이제 내가 주려고 한 재미가 있는가 없는가.
어, 그 재미가 있는지 찾아봐야 되고, 사실은 잘 쓴 글인지 못 쓴 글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내가 지금 글을 쓰는데 다음 회차에 뭘 쓸지 모르겠어.
네. 아.
그리고 글이 너무 안 써져.
<laughs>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이거 강의하면서 진짜 많이 한 얘기인데, 이거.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그 글이 왜 안 써지고 왜 쓸 게 없냐.
음. 네.
애초에 설계를 제대로 안, 안 하고 들어갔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아, 맞지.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그렇고 많은 기성 작가가 아, 내일 못 쓰지라는 고민을 하죠.
네, 맞아요.
근데 그 고민이 되게 망망대해서 어 이런 고민이 아니고 저기로 가야 돼.
네, 합니다. <laughs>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갈까를 고민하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네.
대부분의 기성 작가는 그런 고민을 해요.
음.
근데 아, 글을 못 쓰겠어.
어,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어, 전혀 모르겠어.
어, 나는 길을 잃었어.
사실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글을 쓸 때 내 글이 왜 쓰이는지를 모르고 시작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내 글에 어떤 재미를 주려고 했지라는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이걸 모르고 쓰면은 어느 순간, 그러니까 초반에는 우리가 초반에 훅이니 뭐니 이런 거를 많이 설명하고 듣고 봤기 때문에 초반에는 얼추 쓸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그런 클리셰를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어찌됐건 내가 주려고 했던 재미를 따라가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없으면 더 막막한 거죠.
그치. 클리셰라는 것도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이게 섞여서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경험을 비춰봐도 그렇고 주변의 얘기를 들어봐도 그렇고 어 약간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쓸 게 없다? 라는 말이 나오면 뭐 물론 저처럼 이제 매출이 계속 나와서 뭐 천화 넘었어요.
아, 이거는. 음. <laughs>
그러면 막, 막막할 수 있어. 아씨, 뭘 쓰지?
뭘 써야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왜냐면은 원래 목표했던 바는 지나왔거든.
아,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초반에 그런 게 생기면 그거는 조금 설계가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다.
뭐 한 오십 화, 뭐 팔십 화, 칠십 화.
그래서 요새 제가 강연할 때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그때마다 제가 항상 이 대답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아, 그럼 나는 이게 글 막혔을 때 뚫는 법이라고 해가지고 여러 번 얘기한 거예요, 제가.
어,
글 막혔을 때 뚫는 법 중에 하나가 자신의 전화가 제대로 됐는지 보러 가라.
음.
그러니까 이 말을 이제 한산이가 작가님 지금 한 말로 바꾸면 설계가 잘못되지 않았는지 확인해라.
한번 그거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보통 이걸 쓰고 나면 다음 화에 뭘 쓸지 아무리 생각이 안 나도 아, 대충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대충이라도.
혹시 그게 잘 안 되더라도 캐릭터가 굉장히 명확하게 잡혀 있으면 주어진 상황 안에서 얘네들이 지가 알아서 움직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뭘 쓸지가 아니고 뭘 써야 되는지가 보입니다.
음.
어, 지금 이, 내가 하는 주인공은 여기서 이렇게 하겠네.
음.
그러면 이제 그거에 잠깐 딸려갈 수 있죠. 그 와중에 이제 내가 원래 추구하던 주제, 주제와 목표와 재미가 있었다면은 그 방향을 얘가 너무 폭주하지 않게 조정할 수 있는 힘도 생기고.
재미, 재미. 맞아요.
그래서 요새는 설계단에서 이 재미와 그다음에 캐릭터 요 두 가지를 결부해가지고 설계를 잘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쵸. 이거는 되게 전체적인 얘기에도 사실 통용되는 얘기라서 꼭 퇴고만 아니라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 됐죠.
네. 혹시 이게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근데 고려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퇴고를 할 때 이게 자, 재밌는지 재미없는지 확인이 안 돼서 제자리에서 퇴고를 다섯 번, 여섯 번을 하잖아요. 그렇게 읽으면 세상 재밌는 글도 재미없어요.
어, 다 재미없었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퇴고를 할 때 조금 더 조언을 드리자면 기간을 두세요. 시간을.
아, 맞아요.
네, 시간을 조금 두셔야 돼요. 쓰자마자 바로 퇴고. 아, 이거 안 돼. 조금 뭐 급하다 그러면 뭐 나가서 뛰세요. 제일 많이 하는 얘기죠. 달리기라도 하고 와서 씻고 나서 다시 보시고, 자고 일어나서 다시 보시고, 이런 식으로 좀 시간 간격을 두시는 게 좀 좋을 겁니다.
그럼 이 질문까지 한 번에 하시죠. 저는 퇴고를 안 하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는 대답을 못할 것 같은데, 퇴고 시간이 길어진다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예. <laughs> 저는 이제 이거는 사실 아까 제가 얘기하다가 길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내 상태가 최악이다. 그러면 퇴고 시간이 길어져. 왜냐면 문장이 눈에 잘 안 들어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고를 읽을 때 되게 재밌는 게 퇴고를 하다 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잘 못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냐면 문장을 하나하나 쪼개서 봐요.
어,
근데 이렇게 퇴고를 하잖아요. 그럼 퇴고가 아니라 고문이야. 그래서 흐름을 봐야 돼요.
음,
흐름을. 내 글이 제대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게 흐름이 어긋나진 않았는지 이런 걸 보고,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이랑 감각적인 부분 나눠요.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오타나 오류 조사 이런 걸 잡고요. 뭐 캐릭터 이름 뭐 이런 거 잘못됐는지 이런 거 확인하고, 뭐 단어를 잘못 썼는지 확인을 하고, 감각적인 부분에서는 흐름을 쫙 봅니다. 그래서 어긋나지 않았는지, 또는 내가 원하는 어떤 재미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담겨져 있는지.
아하,
근데 그게 백 퍼센트 담겨져 있다고 확신할 수가 없어. 이거 어려워.
어렵지.
근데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담겨져 있는 것 같아. 그럼 이제 패스. 그럼 이제 댓글에 담깁니다. 최근에 좀 이렇게 폼 떨어졌네, 솔로 이렇게.
어, 이게 뭐 다 알 수 있으면 다 대작 쓰지.
<laughs> 아, 근데 이제 그냥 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요, 사실.
네, 퇴근은 그냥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찌됐건, 어. 아, 근데 이건 질문도 좋았고, 어, 대답할 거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괜찮죠.
그러면 다음에 또, 어,
다음 질문으로 이제 또 여러 가지 질문이 잡혀 있으니까 그거를 또 한 번에 몰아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